박현경 기자의 인사이드 America.
인사이드 America는 팔 년 연속 캘리포니아 의사협회 엘리트상에 빛나는 대한 프로스펙트 메디컬 그룹 제공입니다.
네, 어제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경제 재개 완화 규정을 추가로 발표하는 등 점차 많은 비즈니스 reopen에 관한 기대가 현실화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특히 어제부터 LA 한인사회 상당수 근로자들도 사무실로 복귀를 했는데요. 분위기가 어땠는지 좀 알아보도록 합니다. 박현경 기자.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 뭐 트래픽 그 리포트를 보니까 많이들 붐비더라고요. 이제는 백십 번 프리웨이 북쪽 방향, 뭐 십 번 프리웨이 산타모니카 프리웨이 서쪽 방향, 오 번 프리웨이 북쪽 방향, 이제 점점 점점 일상화되고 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이 붐비고 있는데, 뭐 결론적으로 보면은 꽤 많은 우리 한인분들도 지금 일하러 나갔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 물론 아직도 비즈니스를 오픈할 수 없는 곳들이 많습니다만 그래도 필수 업종에 속한 비즈니스, 그래서 문을 열 수 있었음에도 그동안 문을 닫았던 사무실들이 꽤 있었거든요.
음. 네.
그런데 그런 비즈니스를 중심으로 일할 수 있는 곳들은 대체로 어제부터 오픈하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네, 네.
날짜가 딱 정해진 건 아니었는데 그래도 조금씩 지금 reopen이 되는 상황에서 한 달의 중순이자 월요일인 어제 문을 연 것입니다.
음. 네.
좀 규모가 있는 큰 회사들의 경우 모든 직원들이 다 함께 어제부터 출근한 건 아니고요. 이제 좀 순차적으로 그렇게 직원들이 출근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우선적으로 지난주에 간부들이 먼저 출근해서 일을 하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간부들이 모여서 앞으로 상황에 대해서 논의를 했고 그 후 이번 주부터 다른 직원들까지 나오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음.
음흠, 제가 아는 분도요, 지난주에는 이틀 출근을 했고요. 오늘부터 매일 출근을 한다고 얘기를
어,
어, 그래요.
들었습니다. 네네.
음.
자, 오랜만에 출근을 한 건데 그렇게 일터에 나간 근로자들의 분위기는 좀 어때요?
아무래도 좀 어수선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두 달여 만에 출근하는 거니까 어색했다는 건데요. 먼저 출근길부터 달랐습니다.
음,
물론 남가주 프리웨이나 그 로컬 도로 교통 상황이 팬데믹 이전과 비교하면은 그래도 괜찮은 편이죠. 아직까지는. 근데 하필이면 어제는 비가 내리면서 곳곳에 사고가 나기도 했고요.
그랬네요. 예.
그래서 또 더 밀리기도 했는데요. 그동안 집에서 재택근무한 경우에는 그런 트래픽 문제 걱정할 필요가 없었는데 오랜만에 이 출근길 막히는 그런 도로 경험했다고 합니다.
음. 저희 회사 영업국의 그 카피라이터로 일하시는 분들도 이제 얼바인에서 출근을 하시는데, 네.
그렇죠. 네.
항상 새벽 한 일곱 시 반이면 오시거든요. 근데 오늘은 조금 늦으셨어요. 그래서 왜 그랬냐 그랬더니 트래픽이 상당했대요.
어,
네.
네.
자, 이렇게 출근해서 회사 사무실 안 분위기도 좀 달랐다 그래요?
네, 그동안 재택근무하면서 물론 화상회의도 하고 뭐 컨퍼런스 콜도 하고 연락은 해왔지만 얼굴 실제로 보는 건 오랜만이었습니다.
음.
두 달간 그동안 길었던 머리가 그렇게 눈에 띄었다는 <laughs> 한인이 있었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가 하면 이제 회사에 마지막 나왔을 때와는 다른 사무실 분위기도 연출됐는데요.
음.
다들 마스크 착용한 것이 그랬고요. 또
음.
음흠.
사회적 거리두기 확실히 달랐습니다. 저희 라디오 코리아 사무실도 그렇습니다만 지금 가능하면 다 떨어져서 앉잖아요.
그렇죠.
네.
네.
이전에는 책상 서로 붙어 있으면 옆에 앉아서 일했지만요. 지금은
네.
음흠.
한 칸 떨어질 수 있으면 그렇게 떨어지고요. 그게 안 되면 활용 가능한 공간을 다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편입니다. 예를 들면 뭐 회의실 같은 곳,
음흠.
음.
항상 쓰는 데가 아니다 보니까 거기에도 이제 직원들이 앉아 일하는 곳으로 넓혀서 띄워 앉는 분위기입니다.
그렇죠. 음흠. 마스크를 쓰니까요. 어떨 때는 누군지 못 알아보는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네. 그 밖에 뭐 크게 달라진 또 다른 점도 있을까요?
네, 밥 먹는 식사 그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한인 회사들의 경우에 많이들 다 같이 앉아서 이렇게 먹는 편이었잖아요.
나눠도 먹고. 네.
네, 근데 이제는 같이 시켜 먹더라도 그렇게 나눠 먹진 못하고요.
네.
떨어져 앉아서 먹고요. 밥 먹을 때 확실히 또 대화도 적게 하는 편이었다고 합니다.
음, 음.
아무래도 서로가 조심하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그렇게 해야죠.
네.
아무래도. 네. 자, 이처럼 전반적으로 많은 근로자들이 사무실로 다시 출근하기 시작하면서 이 주요 언론들의 관련 기사도 나오고 있는데 이 포브스가 오늘 아침 다시 일하러 나갈 때 주의해야 할 점 등을 지적했다는데요. 어떤 내용입니까?
네, 이 포브스는 팬데믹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여섯 가지 단계를 밟아나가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미 대부분은 하고 있고 아직 문을 열지 않았다면 그렇게 할 준비를 하는 편인데요. 첫째는 마스크 착용인데 마스크를 똑바로 착용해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음. 네.
코와 입을 완전히 가리는 식으로 마스크를 올바르게 착용하는 습관이 이제는 들여 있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네.
둘째는 사회적 거리두기 준수하는 건데요. 지금까지 재택근무하면서는 그 집 밖에 공공장소 나갈 때 사회적 거리두기 지켰다면 이제는 그걸 회사 안, 사무실 안에서도 꼭 이행해야 하겠습니다. 셋째는 몸이 안 좋으면 집에서 쉬라는 겁니다. 일하는 근로자들에게 병가는 보장돼 있죠.
음흠.
그런데도 그동안엔 몸이 아파도 좀 꾸역꾸역 눈치 봐가며 일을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는 그러면 안 된다는 지적인데요.
음흠.
몸이 안 좋다 하면 꼭 집에서 쉬라는 조언이었습니다.
음흠.
네.
아마 이 부분은 많이 지키실 듯 싶어요.
네.
자, 그러면은 출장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그것도 긴급한 상황이 아니라면 출장은 당분간 피해야 하겠습니다.
예.
이게 네 번째 단계인데요. 특히 항공편 이용한 출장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리고 회사에서 일 관련이 아니더라도 여행은 자제하는 게 좋겠죠.
음.
다섯 번째도 일과 직접적인 연관은 없는 내용인데요. 휴일에 다른 가족, 친지들 방문하지 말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음.
네.
서로 떨어져 있어 왔다면 찾아가지 말라는 얘긴데요. 다음 주 월요일이 Memorial Day인데 이 당장 Memorial Day 연휴 때도 마찬가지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는 가장 어려운 단계일 수 있겠는데요.
음.
일터에서 마스크 착용 안 하거나 사회적 거리두기 준수 안 하는 그런 직원들 볼 수 있을 수도 있는데 그랬을 때 그냥 아, 찝찝하다 생각하고 넘어가기 쉽거든요.
음. 음.
하지만 말하라는 겁니다.
아하.
아.
지켜달라고요.
아하, 아하.
네.
하지만 친절하게 말하고 괜히 이걸 큰 문제거리로 만들지는 말라는 조언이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마스크 안 쓴 사람이 있으면은 그냥 넘어가지 말고 마스크 좀 쓰시죠 이렇게 얘기를 해서 꼭 쓰게 만들라는 얘기죠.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그런 얘기를 듣기 전에 자기가 먼저 써야죠.
그렇죠.
네. 자, 이 다음은 코로나십구가 변화시킨 일터 풍경에 관한 소식도 나와 있네요.
네, 이건 유에스 뉴스가 오늘 아침 전한 내용입니다. 와이칼라, 근로자들, 이 사무직 노동자들이 자택 대피령 수개월 이후 다시 오피스로 돌아가면서 눈에 띄게 달라진 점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먼저 이 공유하는 게 끝났다는 건데요. 회사에서 가능하면 각 직원마다 자신의 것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음흠.
예를 들면 스테이플러 같은 거.
음흠.
이거는 거의 그냥 팀원당 하나씩 이런 식으로 나눠 쓰게 하는 경우 꽤 있는데요. 근데 이제 이런 것도 직원 한 명당 하나씩 자신의 것을 책상 위에 놓고 쓸 수 있게 사준다는 것입니다.
아. 네.
그리고 컴퓨터 키보드 같은 건 뭐 대부분 자기 게 하나 있, 있을 텐데, 근데 여기에 더해서 키보드 커버라는 게 있습니다.
아하. 네.
플라스틱 필름처럼 돼 있는 그런 커버인데 또 이런 걸 회사 측에서 제공해 주기도 한다고 하네요.
아하.
음.
이런 제품들 많이 팔리겠는데요.
아, 네.
음.
<laughs> 네. 자, 그런가 하면은 이번 사태를 계기로 해서 어쩌면은 사무실 분위기가 더 좋게 변화된다라는 그런 기대감도 있던데 그 부분은 어떤 내용이에요?
네, 이건 비즈니스 인사이더에서 브룬스윅이라는 전략 자문회사 설문조사를 바탕으로 전한 내용입니다.
네.
이 설문조사는 최근 매주 실시돼 왔습니다. 그런데 지난주 실시된 조사에서 전체 응답자 사십구 퍼센트는 회사에 상당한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음음.
이건 그 전주 사십오 퍼센트 답보다 좀 더 많은 응답자가 그런 변화를 예상한 거고요.
예.
이렇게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한 응답자들 가운데 거의 절반 가까이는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삼십육 퍼센트는 잘 모르겠다. 또 십육 퍼센트는 부정적 변화가 있을 걸로 답했습니다.
어떤 부분이 긍정적일까요? <laughs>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 것이다라고 답한 사람들이 꽤 많은 건데요.
네.
그렇죠?
그렇네요. 네.
어떤 변화들이 긍정적으로 좀 해석이 되는 거예요?
가장 많은 건 위생 개념이 좀 철저해진다는 겁니다.
아하.
음흠.
전체 육십삼 퍼센트가 이 부분을 기대했습니다. 이어 재택근무 기회가 이전보다 많아진다는 점 역시 긍정적인 변화로 본 근로자들 많았는데요.
네.
오십오 퍼센트가 이렇게 답했고요.
네.
그 다음 변화는 좀 광범위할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한데 리더십으로부터 보다 자주 소통이 있을 것이라는 기대였습니다.
음.
사십일 퍼센트 응답자가 이걸 좋은 변화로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음흠. 저는 단순히 위생적인 부분을 생각을 했었는데 업무 관련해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예상을 많이 했네요.
네, 이 자신의 팀 안에서 보통 역할과 책임이 나뉘어지는 편이잖아요.
예.
정해져 있는데요. 그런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유연해질 것이란 전망도 나왔습니다. 이걸 좋게 본 응답자는 전체 삼십구 퍼센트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앞서 리더십으로부터 소통이 원활해질 수 있다는 기대 전해드렸는데요. 팀원 사이에서도 이런 부분이 기대가 됩니다. 위치와는 상관없이 보다 나은 소통 그리고 팀워크가 생겨날 것이란 기대였습니다. 이건 삼십이 퍼센트가 그렇게 답했습니다.
음.
그런가 하면 또 회사에서 정신 건강을 지원해주는 부분이 한층 향상될 것이다, 이런 기대 있었는데요. 전체 응답자 이십팔 퍼센트가 이걸 기대했다 하고요. 뿐만 아니라 보스, 이 상사와 직원들 사이 좀 더 열정적인 관계가 맺어질 것이란 그런 기대도 응답 이십칠 퍼센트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응답자 이십육 퍼센트는 건강보험 등 헬스케어 베네핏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처럼 팬데믹 후에 출근하는 근로자들 사이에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그런 변화들도 상당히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네.
네.
재택근무를 하다가 이제 회사 안에서 근무를 하게 된 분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좀 속, 속이 좀 시원해지는 거가 재택근무할 때는 소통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계속
음.
음.
문자도 보내야 되고 전화 따로 해야 되고 이런데 회사에서는 그냥 얼굴 보고 얘기할 수 있어서 그 부분이 굉장히 좋았고 또 오랜만에 직원들 얼굴 보고 대화하는 것도 굉장히 음, 즐거운 그런 기분이 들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음.
음.
네.
근데 지금 긍정적인 얘기만 하셔, 해주셨는데 부정적인 것도 많을 거 아니에요. 지금 뭐 얼굴 보고 얘기한다고 했습니다만은 얼굴 보고 마주 보고 얘기하다가 또 침 튀기고 이거 또 불안하거든요.
마스크는 사용을 해야죠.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참, 아, 이게 세상이 완전히 정말 뭐 코로나십구를 사태로 그 전과 후가 뭐 바뀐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만은 정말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네.
큰일 났어요, 이거. 이게 완전히 그냥 나이 먹어서 지금 완전히 새로운 세계를 살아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니까.
아직 청춘이신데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아, 그러니까 예전에 미국에 이민 올 때 내가 제 새로운 나라에 가서 새로운 삶을 살아보리라 그런 결심을 하고 오지 않았습니까?
<laughs>
근데 이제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완전히 새로운 세계에서 내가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되겠구나 음. 이런 생각이 또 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지금 제이의 이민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음흠.
음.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그 부분에 더 대해서도 저도 살짝 부담이 좀 있습니다.
네.
새로운 것을 배우고 익혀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는데 저보다는 그래도 연배가 좀 어린 박현경 기자는 좀 어때요?
네.
아, 저도 물론 변화에 대해서 이제 배워야겠다는 생각은 드는데 뭐
네.
음.
다 같이 그냥 하는 거니까 모든, 그러니까 예외 없이 모든 사람들이 다 해야 되는 거니까 거기에 맞춰 나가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는 살짝 부담감이 있고 최영호 앵커께서는 큰 부담감이 있고 <laughs> 네, 이런 차이가 있긴 있네.
아, 큰 부담이에요. 이 나이에 새로운 이민 생활을 새로 시작해야 된다는 거, 이거 보통 일이 아니죠.
어,
네.
네. 그러나저나 이 아침마당을 진행하는 우리 김형준 씨 머리를 좀 깎아줘야 되겠는데, <laughs> 제가 예전 같으면 일로 와라, 우리 집에 와라, 내가 깎아주마 그럴 텐데, 뭐 지금 그럴 수도 없고 말이죠.
네. 어머, 나름 멋있지 아니, 멋있지 말입니다.
네. 뭐 머리 허연 할아버지가 한 분 앉아 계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말이에요.
네. 아하, 그 부분 때문에요.
네.
아하, 그 gray hair color가 어쩌면은 제이의 유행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 네.
<laughs> 네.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현경 기자였습니다.